자, 우리 고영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칠월 이십칠일 또 이렇게 일요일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오늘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요. 자, 이 고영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금요일에 보시면 또 칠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런 상승을 보여주면서 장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칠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런 상승이 갑자기 정규장이 종료가 되고, 자, 이게 오후 한 다섯 시 넘어서부터 갑자기 쭉 급등세가 쭉 나와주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 주주님들께서 좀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갈 것인가 뭐 이런 것들 좀 궁금해하시지 않나라는 생각에 바로 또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앞으로 이 고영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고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이 고영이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육 점 칠 퍼센트, 자, 굉장히 좋은 상승이었어요. 그쵸? 자, 근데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주가가 상승이 나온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칠월 이십오일, 그러니까 금요일이죠. 갑자기 다섯 시 십육 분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고영이 뇌수술 의료 로봇, 자, 지금 지니언트 크래니얼을, 자, 이제 미국에 출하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삼 년 내에 백 대가량을 판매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딱 목표를 우리에게 얘기를 해줬는데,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뇌수술용 의료 로봇 지니언트 크래니얼이 자, 이제 내일 미국으로 최초로 출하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요, 내년도 아니고 어 이제 네 달도 아니고 여러분들 내일 미국으로 출하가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어 사실 그럼 토요일에 됐었겠죠. 자, 이제 토요일에 미국으로 출하가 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미국 내에 우리나라 기업이 만들어낸 이 뇌 수술용 로봇이 실제로 판매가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아시겠지만 지금 이 고영의 여러분들 그 뇌 수술용 로봇인 저 지니언트 크래니얼 같은 경우는 자, 이제 에프디에이로부터 여러분들 인증을 받았었던 자, 이러한 뇌 수술용 로봇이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이제 어, 어 뭐냐 정말 당장에 미국 시장으로 넘어가서 여기서 지금 당장에 사용이 된다라고 해도 이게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제품이긴 하거든요. 자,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확실하게 요번에 출하를 진행을 하면서 자, 이제는 미국 시장을 확실하게 개척을 했다라는 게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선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그럼 이제 앞으로 삼 년 안에 누적 백 대를 이제 판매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여러분들 의료시장이 가장 크고 의료에 대한 신뢰도가 가장 높은 나라가 어디입니까? 미국이에요. 근데 이 미국이란 나라에 지금 뇌 수술용 로봇을 직접적으로 이제 이렇게 판매를 시, 어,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 뇌라는 부분이 사람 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장기지 않습니까? 근데 이 뇌라는 부분을 수술을 하는 이 뇌 수술용 로봇을 미국이 아니고 다른 나라로부터 이걸 수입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그게 고영이라는 회사 거네. 그렇다라는 건 이게 지금 미국이란 나라에만 진출한다라고 우리가 보면 안 되는 거고, 다른 나라애들까지도 모두 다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엄청나게 많이 열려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보통 우리가 여러분들 이제 그 뇌 수술용 로봇이 한 대에 이제 평균적으로 한 백만 달러 정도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다는 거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니까 뭐 삼 년 안에 백 대 팔아봐야 이걸로 이제 뭐 천사백억 벌겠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건데, 이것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지금 현재 여러분들 삼 년 안에 백 대를 판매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 거지, 이게 나중엔 여러분들 진짜 천 대, 만 대, 정말 십만 대도 판매할 수 있는 이러한 지금 시장이 지금 어떻게 보면 열리기 시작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정말 나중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천 대, 만 대, 십만 대가 팔리는 그런 세상이 왔을 때는 정말 이 고영이라는 회사 여러분들 매출액이 어느 수준까지 올라갈까요? 저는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최소 진짜 수십조 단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다라는 건 지금 고영이라는 회사가 사실 시가총액이 이렇게 일조 원에 위치를 하고 있는 거는 물론 이제 아직까지 좀 다가오기 먼 미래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요 정도 시가총액 유지를 하고 있는 거지만, 자, 여러분들 최근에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이런 회사들처럼 정말 먼 미래 이러한 모든 모멘텀을 다 땡겨오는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고영이라는 회사가 분명히 조만간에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다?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이 종목을 지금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 라고 이렇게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라는 건데, 그럼 이 매수를 진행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내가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고영이라는 종목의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고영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요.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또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고영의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거 받아가시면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고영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정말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올려놓고 있는데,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고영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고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지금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고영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고영의 분석 자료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시장이 계속해서 삼천 포인트 위쪽에서 이렇게 자리를 딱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추가적인 상승세가 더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기대감들이 시장에 굉장히 많이 또 생겨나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생겨나는 이런 기대감들 때문에 사실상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여러 종목들을 다들 매수를 하고 계실 건데요. 사실 요번에 나와주는 상승장은 코로나 때 상승장과는 차이가 있어요. 이때 당시에는 유동성으로 시장을 끌어올렸었기 때문에 이제 모든 종목들이 다 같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이렇게 한정되어 있는 수급 내에서 수급이 쏠리는 섹터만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자, 이제 우리가 아무 종목이나 매수한다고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 수급이 어디로 쏠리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는 게 상당히 어렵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칠월 이십칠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짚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금요일에는 어떤 도움을 드렸었느냐, 보시다시피 칠월 이십오일, 자, 제가 요 아모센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다 메시지 보내드렸었는데, 자, 그럼 과연 이 아모센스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이런 것들을 살펴봐야 되겠죠. 자, 그럼 과연 이 아모센스라는 종목을 딱 봤을 때, 자, 이 종목을 보시면 금요일에 이렇게 거의 뭐 팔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께서는 자, 매일마다 이런 주요 종목들 받아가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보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이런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어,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당장 내일부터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요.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해요. 자, 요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텔레그램 방에 김재성님께서 또 한 시 사십삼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김재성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올 수 있도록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정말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들어와서 당장 내일부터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에 딱 클릭을, 클릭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딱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되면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의 링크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이제 많이들 입장하시고 확실하게 단타 종목으로 꾸준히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가 거의 다 끝나갑니다. 그쵸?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올해 가뜩이나 이제 시장이 되게 좀 좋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럼 나도 되게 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종목 하나쯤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들 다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올해 하반기에 굉장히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는 요 대상승 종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종목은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원자력 발전소 핵심 부품을 생산을 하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 이제 생산 기술에 대해서 특허 등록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원자력 발전소 관련주들의 일제히 주가가 이제 막 올라가다 보니까 이 회사도 이제 최근에 이제 추세가 확실하게 전환되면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 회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이런 특허가 별로 이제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았었다가, 자, 이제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되는 이런 모습과 함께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우선은 여러분들 트럼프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까지, 아, 오월 이십사일 영, 어, 이런 뉴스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를 증대를 하겠다라고 행정명령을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앞으로 이제 역대급의 실적이 나올 거고요. 대량 수주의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회사가 여러분들 실제 이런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여러분들 순식간에 어떻게 됩니까? 계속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가 자, 이렇게 순식간에 흑자로 전환을 하는, 그것도 천억 원대의 흑자까지 전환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컨셉이 나와 있는 만큼 이런 종목 여러분들 지금부터 미리미리 잡아놔야 열 배 수익 볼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최근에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내려가고 있는 추세 이제 돌려 세우면서 추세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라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가셔야 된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종목 어떻게 찾았을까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이렇게 알려드렸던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엔캠 요런 종목들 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에게 다 받아가셔서 우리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서 고맙다고 저에게 인증까지 보내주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나 엔캠 같은 종목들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말씀드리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던 사람이니까 요번에도 이와 관련돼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찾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이 종목이 무엇인가 한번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딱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찾아놓은 여러분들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무엇인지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